예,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한 편의 영화를 보고 나서 해본 생각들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 참고로 저는 드라마나 TV 프로를 거의 안 봅니다. 그러나 영화는 좀 봅니다. 예. 그 암살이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해본 생각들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었죠. 예, 영화 암살을 보고 나서 좀 해본 생각들을 가지고 나눠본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한번 나눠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 그러니까 저로 하여금 이런 생각들을 좀 나눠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만든 영화가 이제 밀정이라는 영화거든요. 네. 뭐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안 보신 분도 계실 거라고 보는데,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 영화를 보고 나서 해본 생각들을 한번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영화 한번 보시면은 좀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우선 제가 암살을 보고 나서 해본 생각들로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었죠. 그죠? 그때는 어떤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는 맥락에서 그 염석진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밀정이라는 영화도 그 암살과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들이 많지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밀정이라는 영화가 제게 더 크게 더 와닿았어요. 예. 뭐 암살도 굉장히 재미있게 봤고 많이 생각하게 만든 영화라서 잘 만든 영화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밀정이라는 영화가 더 많이 와닿다라는 거죠. 극장에서 이제 뭐 영화 간판 내렸으니까 뭐 스토리를 이야기하면서 풀어나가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인상적인 장면들 위주로 제가 해본 생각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께서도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그 정채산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그죠? 그 영화 장면 중에서 이제 그 정채산, 예, 영화 배우 이제 이병헌 씨가 이 역을 맡았는데, 그 이제 정채산이 이제 김우진, 이 공유라는 배우인가요? 예, 김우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계순, 예, 이 배우가 누구예요? 아, 한지민이라는 어떤 여배우죠. 예. 이제 이 영화 장면에서 이제 정채산이 김우진하고 연계순에게 그 미끼 우리가 먼저 뭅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반간이라는 단어를 쓰는 대목입니다. 좀 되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 반간이라는 단어.
적으로 두면 가장 위험하지만 아군에게 반감만큼 유익이 되는 존재도 없다는 것인데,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저는 어둠 속에서 오랫동안 뒹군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서 제대로 깨질 때 저런 방간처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악도 화끈하게 저지르던 <laughs> 참 좀 이상한데 아무튼 막 악도 굉장히 세게 짓던 사람들이 제대로 깨지고 박살나서 돌아서고 돌이키게 되면은 어떤 하나님을 위한 일도 화끈하게 행하는 모습들은 신앙의 세계에서도 자주 목격되곤 하죠. 그죠? 종교 권세를 등에 업고 받아가지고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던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제대로 깨지니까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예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런 간증들을 몇 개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정채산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영화 장면에서 사람은 자기 이름을 어느 명부에 올릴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라는 그런 대사를 칩니다. 그런 대사를 합니다. 그죠? 이 씨는 이제 이 정채산하고 이정출의 역할을 이제 송강호 씨가 맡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채산하고 이정출이 밤낚시를 가죠. 그죠? 밤낚시를 가서 하는 대화 중에 나왔죠. 저는 이 대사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은 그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의 말씀. 아, 이거 잘렸구나. 예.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의 대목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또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사실 뭐 그 외에 방송을 시청을 하시든 안 하시든 뭐 아이간 뭐 여러분들, 아이간 모든 사람들이 솔직히 언젠가는 주님의 왼편 아니면 오른편에 서야 되잖아요. 그죠? 주님의 왼편에 설 것인지 아니면 오른편에 설 것인지를 결정하는 날이 올 텐데, 나는 어디에 이름을 올릴 것인가? 내 이름은 어디에 기록이 될 것인가? 이러한 생각들을 해본 거죠. 그죠? 마태복음 25장 31절 46절, 31절부터 46절의 얘기가 그거잖아요. 뭐 너희가 내가 배고플 때 목마를 때 마실 거 주었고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뭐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니들이 찾아왔었고 했더니 뭐 어떤 사람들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한테 뭐 이런 얘기 쭉 나오는 거 있죠. 그래서 오른편에 선 애들은 이제 뭐 천국 가는 거고 왼편에 선 애들은 지옥 가는 거고, 그죠? 마태복음 25장 31절 31절에서 46절까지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 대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이제 이병헌 씨가 그런 대사를 치는 부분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지? 아니구나. <laughs> 제가 왜 그랬냐면요, 지금 보통 원고를 작성을 한 다음에 1번 이제 종이에다가 번호를 이렇게 적거든. 2번, 3번, 4번 적는데 갑자기 2번이 안 보이고 3번으로 갑자기 보여가지고 제가 2번을 어딘지 찾았는데 여기 있었어요. 예, 아무튼, 예, 자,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인상적인 것까지 얘기했어요. 세 번째로는요, 세 번째로 제가 해본 생각은 무엇이냐면은, 외부적으로 일을 하면서도, 예, 외부적으로 일을 하면서도 항상 내부 단속은 해야 하고, 내부 단속은 참 어렵구나. 어쩌면 외부의 일을 벌리는 것보다도 내부를 단속하는 것이, 외부적으로 사역을 펼치는 것보다 내면을 더 바꿔내는 것이 더 어렵구나. 뭐 이런 생각이죠. 이정출 역의 그 송강호 씨가, 그죠? 이제 이정출, 편의상 이정출이라고 합시다. 얘네가 이제 이정출이 이중간첩했잖아요. 이정출이 이제 김우진에게, 그죠? 공유 씨가 김우진 역을 맡았죠. 그죠? 이정출이 김우진에게 이제 준 정보로 인해서 김우진이 일본의 밀정으로 활약하는 놈을 잡아서 기차 내에서 즉결 심판식으로 쏴 죽이는 씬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통쾌했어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통쾌했는데 이 일은 이정출이 돕지 않았으면 김우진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죠? 역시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어떤 그 동료 혹은 네트워크 정말 중요하다. 네. 동료와 네트워크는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무리 아군이 적군보다 더 무서워도, 네, 그래도 정말 믿을 만한, 쓸 만한 아군을 확보하는 일, 그런 일들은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 영화에서 상대방 진영에 그 밀정들을 심겨놓고, 쉽게 해서 이제 간첩들이죠. 뭐 스파이 간첩을 심겨놓고 상대 측의 고급 정보를 캐내기도 하지만 때로는 거짓 정보를 일부러 흘리기도 하고, 그죠? 그잖아요. 그 김우진이 왜 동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따로 만나잖아요. 따로 만나면서 무슨 여관 몇 시, 무슨 여관 몇 시, 어디 뭐 몇 시 이렇게 얘기하면서 거짓 정보를 역으로 흘리는 장면이 있죠, 왜? 네. 그런 와중에 이제 김우진이 이정출에게 이런 어떤 정보를 캐기도 하지만 또 역정보를 흘리기도 하고 거짓 정보를 흘리기도 하면서 사람을 색출을 해나가고 어떤 상대방을 교란시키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되게 재미있었어요, 저는. 이제 그러던 와중에 또 이제 또 한 장면이 뭐였냐면은 이 김우진이 이정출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시모토가 상해에 있는 정보원 얘기를 하지 않은 것은 혼자 공을 차지하기 위함이다. 형처럼 이리저리 기웃거리다가 쪽박 차는 꼴 여럿 봤다.
대목은요, 참 혼란기에 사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해본 거죠. 혼란기에 사는 것이 어떤 것일까? 우리는 미혹이 판을 치는 시대에 신앙생활을 하지만 만약에 핍박이 판을 치는 시대에 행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clears throat> 이정출이 이제 이정출, 송강호 씨가 연기했던 그 역할, 그 인물이죠. 이정출이 이제 이 정채산을 만나요. 의열단장이죠. 예, 정채산을 만나서 어느 정도 설득은 되었어요. 어느 정도 설득은 되었지만 이 이정출이라는 인물이 의열단을 돕기로 굳은 마음을 제대로 먹게 되는 순간이 그 이제 죽은 연계순의 시체를 보고 나서가 아닌가 싶은 거죠. 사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화 초반부에 등장한 김장옥은 영화 초반부에 굉장히 강렬하게 등장하는 인물이 있잖아요. 김장옥이라는 독립투사. 근데 이 김장옥하고 이정출이 친구였습니다. 이정출은 이제 독립운동하던 이들을 많이 도왔던 사람이죠. 허나 김장옥이 자결을 하기 전에 나눈 대화는 두 사람의 성향을 어떤 엿볼 수 있는 대목인데, 제게는 이정출이 어떤 신앙의 시각에서 비유를 해보자면은 원래는 믿음이 있었지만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신앙을 잃고 뭐 어둠 가운데 다시 방황을 하다가 믿음의 사람과의 우연한 만남으로 인해 돌이킬 마음을 먹었지만 좌충우돌하다가 마침내 누군가의 희생으로 완전히 돌아오게 된 크리스찬이 생각이 난 거죠. 그죠? 이정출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처음에는 그 부탁을 하잖아요. 그죠? 김우진도 부탁을 하고 또 정채산도 만나가지고 마음의 동요이 일어나지만 바로 바뀐 건 아니었죠. 그러나 연계순의 시체를 보고 그리고 깜빵에도 잠깐 갔다 오면서 나오고 나가지고 연계순의 시체를 보고 나서 그때 완전히 내가 독립운동을 해야겠다. 내가 이 의열단원들을 진짜 도와야겠다라고 굳은 마음을 먹게 되는 그 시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김우진이 이제 그 찍어준 사진 한 장 때문에 연계순이 잡히게 되어서 모진 고문을 당하게 되는 장면과 김우진에게 이제 그 연계순이 잡힌 이유를 이야기하는 그 일본의 고위 관료하고 이제 그 어떤 자책하는 김우진이 인상적이었어요. 그죠? 너 왜 얼굴도 모르는 연계순을 우리가 어떻게 잡은 줄 아느냐? 네가 찍은 사진 한 장 때문에 우리가 잡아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김우진이 굉장히 자책하잖아요. 그죠? 자책하고 막 심리적으로 무너져서 울고 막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죠? 저는 그 두 대목을 연결시키면서 지금 시대에도 정말 중요한 주의 일을 해내기 위해서는 악한 영이 조금이라도 틈을 탈 수 없게끔 스스로 훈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주는 게 이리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을 알았으면 김우진은 아마 연계순을 혼을 내서라도 찍지 않았겠죠. 그죠? 사실 우리는요, 우리가 하는 작은 행동이나 말 한마디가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잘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 예. 지금도 정말 중요한 주의 일을 하려면 말 하나 행동 하나에도 철저하게 훈련을 해서 책 잡힐 것이 없을 만큼 갖춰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지만, 예수님을 믿기만 해도 핍박을 받는 시대로 돌입을 하면은 요구되고 갖춰야 하는 역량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제가 해본 생각은요, 그 영화 초반부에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이 부분도 되게 인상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사실 제가 밀정이라는 영화를 극장에서 처음 보고, 극장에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일을 구해가지고 또 집에서도 봤어요. 예. 왜냐면 영화 한 번 볼 때는 캐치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보고 한 두 번을 더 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좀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뭐 명량도 봤었고, 그 다음에 그 뭐지? 그 암살도 봤었고, 그리고 좀 이렇게 잘 만들었다라는 영화를 보면서 좀 이렇게 좀 영적으로 생각도 해보고 신앙적으로 생각도 해보고, 그리고 또 제 영화를 좋아해요. 예. 그 생각을 자극하고 잘 만든 영화들은 잘 찍어놨다가 시간을 내서 보는 편이에요. 아무튼, 근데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맞다. 예. 그 여섯 번째로 이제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그 영화 초반부에 의열단에 같이 있었다가 일본에 잡혔다가 풀려난 그 주동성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사실 그 처음 영화 초반부에 그 이제 김장옥이 결국은 포위를 당해가지고 이 사람은 자결을 하잖아요. 자기 머리에다 총을 쏘잖아요. 근데 이 김장옥이 잡히게 된 게 사실은 그 처음에 보면은 그 처음에 그 무슨 재산가, 재력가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 재력가한테 김장옥이 무슨 뭐 불상 같은 거를 이렇게 팔러 가잖아요. 근데 뭐 여러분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재력가가 밀고한 거 아니에요. 이 재력가가 밀고했기 때문에 김장옥이 잡히게 되고, 김장옥이 포위를 당해서 결국은 이 친구는 자결하는 걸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 현장에 같이 있었던 주동성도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 주동성이라는 인물이 배신을 한 게 아니죠. 예, 밀정이 아니었죠. 그죠? 그러나 감옥에 잡혔다가 풀려나기만 했어도 의열단 측에서는 알 수가 없잖아요. 이놈이 어떻게 됐는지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영화 초반부에 의열단에 같이 있었다가 일본에 잡혔다 풀려난 이 주동성이라는 인물이 저를 정말 생각을 많이 하게 했는데, 이 친구는 김장옥이 자결을 하던 현장에서 본인은 생포되었지만 일본 경찰이 풀어줬죠. 근데 이제 김우진은 이 주동성한테 하는 얘기가 인상적이었어요. 너가 정말 살고 싶으면은 뭐 우리 눈에도 띄지 말고 일본 경찰 눈에도 띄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 이 친구는 일본 정부를 위한 밀정이 되는 길을 선택을 합니다. 허나 이제 영화 마지막에 이정출이 폭탄으로 자신의 상관이었던 자가 주최하는 그 만찬장을 날려버릴 때 이 주동성이라는 인물이 자객에 의해서 살해를 당하죠. 전 이 처음 장면에 나왔던 이 주동성, 처음 장면에 나오는 주동성하고 마지막에 살해당하는 주동성, 이제 마지막에 이 주동성이 자객에게 가위로 살해를 당하는 장면에서 제가 한 생각은 뭐냐면은, 야, 사람은 얼마든지 변절하거나 변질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은 얼마든지 변절하거나 변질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나온 주동성은 분명히 밀정이 아니었어요. 그죠? 그러나 마지막에 등장한 주동성은 밀정이었죠. 예. 영적인 세계는 안 그렇겠느냐? 영적인 세계는 안 그럴까요? 예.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경우가 없겠느냐 이거죠. 진짜 한번 구원 받았다 그래가지고 그게 끝까지 구원이 보장된다라고 자신할 수 있겠느냐 이거죠. 예. 처음은 구원으로 시작하고 끝날 때 100원으로 끝나는 경우가 없겠느냐 이거죠. 그리고 또 했던 생각은 대놓고 악한 놈보다 더 무서운 놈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놈이라는 생각 또한 다시 했습니다. 예. 대놓고 악한 놈은 아까 말씀드린 그 반간이라는 단어처럼, 예, 대놓고 악한 놈은 제대로 깨지고 뒤집어지면은 대놓고 좋은 놈이야. <laughs> 대놓고 좋은 놈. <laughs> 뭐 굉장히 큰 일을 이뤄내는 인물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그러니까 대놓고 악한 놈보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놈이 어떻게 보면 어떤 시각에서는 더 무서운 놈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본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그 영화를 다 보고 나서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든 생각은 이제 이거예요. 결론적으로. 어차피 우리는 이 땅에 잠시 잠깐 살다가 가는 하늘나라 소속의 밀정들이 아닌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정채산이 영화에서 이런 대사를 합니다. 그죠? 이런 대사를 치죠. 이중첩자에게도 어차피 조국은 하나다.
였는데, 사실 우리는 뭐 조국을 한국, 미국, 중국 등등으로 쓸 수 있겠죠. 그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뭐 한국에만 계신 건 아니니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뭐 미국 시민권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뭐 태국 시민권이라든지 중국 시민권이라든지 영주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취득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봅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다양한 나라의 이름으로 조국을 nationality를 쓸 수 있겠지만 진짜 조국은 천국 아닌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전 세계 어디에서 어느 국적으로 계신지는 뭐 제가 알 수가 없죠. 모르겠지만 천국에서 파견한 밀정으로서 변절을 하거나 변질됨이 없이 그러나 대단히 지혜롭게 밀정의 역할을 해내시길 바라봅니다. 뭐 저부터 밀정 노릇을 정말 잘하고 싶네요. 아무튼 이상 지금까지 영화 밀정을 보고 나서 해본 생각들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